추진에 대한 농어촌 공사 부담비율 20%를 22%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송도 기반 1팀은 암로 확장 공사의 국비 30억을 확보하였고, 그다음에 송도 5705 진입도로 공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은 청장님 당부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카페라도 <clears throat> 그래서 2월에 어느 멋진 날에도 하고 우정의 노래도 하고 이 총무팀이 이 생일 축하하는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업데이트가 자꾸 잘 돼서 아주 신나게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애많이 쓰고 있습니다. 벌써 2월인데요. 제가 7번째 이제 조회를 하는데 한 달이 벌써 후딱 지났어요. 이제 2월이 돼가지고 지난달 보니까 여러분들 의회 업무 보고도 있고 또 투자 유치를 위해서 지난번에 이 서비스 로봇 기업, 유진 로봇 기업 유치하는 것이 이제 언론에도 나왔고, 또 우리 UCT 팀이 태국에서 열린 엑스포 아시아에서 저희 아이페이지의 UCT 성공 모델을 소개하는 일도 있었고요. 또 오늘 이렇게 아이페이지의 그 챔피언 팀을 수상을 이렇게 하게 된 우리 유통물류팀, 송도기반 1팀에도 축하를 드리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 챔피언 팀을 만들었는데 이제 앞으로 모든 팀들이 애써서 이렇게 챔피언 팀으로 수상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2월 달에는 저희가 이제 아이페이지 2030 비전 선포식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페이지가 원래 2022년에 그 경제자유구역청이 현행법상 이제 종결 끝나게 돼 있는데, 우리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앞으로 점점 더 커져야 되는, 바운더리가 넓어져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아직도 개발해야 될 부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IPL의 신성장 동력을 통해서 저희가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드는 도약의 발판을 삼고자 비전 2030 선포도 이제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복합 리조트 카지노가 2월 달에 이제 선정이 되게 돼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목표한 대로 두 곳이 선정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합쳐서 저희 경제자유구역에 카지노 복합 리조트가 유치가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그동안에 그 파크 52, 을왕산에 있던 그 파크 52 개발 사업도 지난주에 이제 우선 협상자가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리아 아트 뮤지엄 컴플렉스 해서 그런 것들을 구상하는 그 컨소시엄이 이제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됐는데, 그를 통해서 앞으로 용유 이 지역도 경제자유구역이 활성화가 되도록 그렇게 좀 우리가 그 노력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제 2월 17일부터 예비감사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35일 정도 기간 동안에 이제 정부 합동종합감사가 이제 인천시에 옵니다. 우리는 이제 감사에 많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주눅이 들었다 할까? 그런데 준비를 잘하면 돼요. 준비 안 하고 갑자기 받아가지고 당황을 하지 않도록 그동안에 이제 감사에도 많이 여러분들이 익숙해졌을 테니까 그래서 좀 동일한 지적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감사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이제는 그 시의 간부회의 방식도 저희도 이제 간부회의 방식을 제가 오자마자 바꿨습니다만은 시에서도 이제 간부회의 방식을 실국장들이 업무 보고하는 방식에서 바뀌어서 이제 정책 토론회 하는 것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처음 한번 했는데 그 제목이 소통이었습니다. 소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가지고 내부 직원들 간의 소통도 있고 또 그다음에 그 외부와의 소통도 있고, 외부는 물론 우리 경제자유구역 같은 경우에는 내국인들을 위한, 우리 주민들을 위한 소통도 있고, 또 경제자유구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소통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는 또 여기 외투 기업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기업과의 소통도 있고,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그 팀장 이상들을 담당관 제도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현장의 목소리 듣는, 기업의 목소리 듣는 그런 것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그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소통이 잘 안 되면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공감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애는 쓰는데 그것이 이제 효과가 별로 없지 않느냐, 뭐 그런 의미로 소통에 대한 제목으로 정책 토론회를 했습니다. 굉장히 그 의미가 있었고, 또 얼마 전에 이제 어저께인가요? 경인일보에서 우리 정주팀에서 글로벌 센터가 소개가 됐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경제자유구역의 그 가치를 높여서 우리 경제자유구역의 많은 사람들이 아, 여기 와서 살면은 여러 가지 이런 어드밴티지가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그건 이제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느껴야지 우리가 좋다 좋다 말로 해갖고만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소통을 통해서 우리 경제자유구역이 정말로 인천의 그 대한민국의 인천의 대한민국의 꿈, 인천의 미래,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우리가 그런 면에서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이야기 중에서 가슴 따뜻한 이야기 제가 한 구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이등병과 인사계. 한 신병 이등병이 몹시 추운 겨울날 밖에서 언손을 호호 불어가며 찬물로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곳을 지나던 소대장이 그것을 보고 안쓰러워하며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김이병, 저기 취사장에 가서 뜨거운 물 좀 얻어다가 하지. 그 이등병은 소대장의 말을 듣고 취사장에 뜨거운 물을 얻으러 갔지만 고참에게 군기가 빠졌다는 핀장과 함께 한바탕 고된 얼차려만 받아야 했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와 찬물로 빨래를 계속하고 있을 때 이번에는 중대장이 지나가면서 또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김이병, 그러다 손에 동상 걸리겠다. 저기 취사장에 가서 뜨거운 물 좀 얻어다 해라. 신병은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이번에는 취사장에 가지 않았습니다. 가봤자 뜨거운 물은 고사하고 혼만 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계속 빨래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중년의 인사계 부사관이 그 곁을 지나다가 찬물로 빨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걸음을 멈추고 말했습니다. 김이병, 내가 세수를 좀 하려고 하니까 지금 취사장에 가서 그 대야에 더운 물 좀 받아와라. 이등병은 취사장으로 뛰어가서 취사병에게 보고했고 금방 뜨거운 물을 한가득 받아왔습니다. 그러자 인사계가 다시 말했습니다. 김이병, 그 물로 언손을 녹여가며 해라. 양이 충분하지는 않겠지만 동상은 피할 수 있을 거야.
처음에 소대장, 그 다음에 중대장, 그리고 인사계 등 3명의 상급자가 모두 부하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정말로 부하에게 도움이 된 것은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나의 관점에서 일방적인 태도로 상대를 배려한 걸로 생각하고는 상대에게 도움을 줬다고 혼자 착각하고 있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봅시다. 배고픈 소에게 고기를 주거나 배고픈 사자에게 풀을 주는 배려는 배려가 아니라 나의 입장에서 단지 내 만족감으로 하는 허상의 배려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의 처한 상황이나 생각을 헤아리지 못하고 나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나 자신의 입장만을 생각해서 혹은 자신의 체면과 변명을 필요로 하여 상대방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나 고통을 준 적은 없을런지요. 살아가면서 매사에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는 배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배려는 짝, 배, 생각, 려를 합친 단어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 이등병과 인사계의 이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많은 걸 느꼈어요. 제가 와서 그동안에 우리 직원들을 배려한다고 했지만 그게 상대방을 생각 안 하고 한 배려가 아니었는가. 여러분들도 한번 그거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직원들 간의 소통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잘해준다고 하지만은 그것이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었는지, 또 과연 상대방을 배려한 소통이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저는 이번에 그 실국장 정책 토론회 소통을 쭉 한 시간 반 동안 같이 참석해서 대화를 나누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차원에서의 소통이 돼야 되겠다. 또 그렇게 노력해야 되겠다. 저 자신도 그렇게 노력해야 되겠다는 그런 이제 각오를 했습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고 이제 다가오는 이제 다음 주면 설입니다. 가족들과 풍성한 명절 지내시고 우리 금년에 목표로 세웠던 그런 계획한 일들을 잘 실천해 나가시기를 당부드리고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이런 얘기처럼 우리 간부 직원 모두 하나가 되어서 우리 2016년을 모두 정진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